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농원나들이 나왔어요. 오늘도 여기가 어딘가 하면요, 대하방입니다. 용인 처인구에 있는, 네, 여기는 용인 처인구 원삼면에 있는 다육식물 대아농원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 룬데리가 있는데요. 요즘 어디 농원에 가면 룬데리 보기가 좀 어려운데, 여기 룬데리가 꽤 예쁘게, 다복하게 이렇게 있네요. 룬데리 6,000원입니다. 가격도 참 착한데요. 요즘에는 요런 아이들은 마리드 금이죠. 마리드 금도 이렇게 있고 4,000원이랍니다. 가격 착하네요. 여긴 국민다육이만 지금 묵둥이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굉장히 이쁘네요. 파키피덤 40만원. 파키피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파키피덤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하는데 아직 못 드리고 있는데 잠깐만요. 저 가격이 맞는가요? 여기에 있는 이 아이 파키피덤 40이 아니고 4만원이랍니다. 아가아가해서 저 깜짝 놀랐죠? 네, 이렇게 파키피덤. 여기 또 특이하게 이쁜 아이 있네요. 요 아이는 파소도블레. 파소도블레는 그 스포츠 댄스, 라틴 댄스 이름인데 파소도블레 5만원. 색감이 이쁘죠? 이쁜데요. 파소도블레. 네, 누가 이름을 지었을까요? 그린세프. 여기 철화. 요런 아이는 완전 대품입니다. 저희는 한 40cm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저희가 평상시에 못 보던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지금 철화인데 무슨 철화인가요? 사장님, 여기 예쁜 철화는 무슨 철화일까요?
가을의 소리. 가을의 소리.
이 아이는 가을의 설이라는 철화랍니다. 철화들도 네, 스페인 마리아 철화. 마리아 철화는 우리가 그래도 많이 만날 수 있는 아이죠. 이 옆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스피넬. 네, 스피넬이라는 창다육이네요. 이쁜 창과 국민다육이가 이게는 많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네요. 하나씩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창다육이 좋아하시죠? 이 아이는 로제입니다. 로제인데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이런 아이들은 마리아 철화. 이 아이는 대품 벤바디스 군생. 아우, 벤바디스 물 참 예쁘게 들었네요. 그죠?
이런 아이들은 짐노 42,000원 되어 있는 아이네요. 선인장인데 참 멋있네요. 선인장이어도. 모브티크 4,000원. 네, 여기 이름 없는 아이도 있는데 이 아이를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본 것 같은데 이름이 없네요. 조그만한 컵에다 키웠는데 잘 컸네요. 페블스. 이 아이는 매직골드 잼이죠? 참 색깔 예쁘네요. 이 아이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국민다육이들이 색감이나 이런 게 이쁘고 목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키우기 참 좋아요. 아름답죠? 가격은 안 적어 놓으셨는데 아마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예요. 이 아이는 꽃 핀 거를 봤는데 굉장히 이쁘게 폈는데 아직 그렇게 크지 않고 이노미스라는 아이고요. 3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 꽃 피면 이쁘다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도 있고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이런 아이도 있고요. 멕시코 자이언트 미니미니한 아이도 있습니다. 멕시코 자이언트. 슈퍼 히어로? 슈퍼 히아리? 예, 이 특이한 아이네요. 슈퍼 히아리. 아니, 슈퍼 히아리? 히아리움. 슈퍼 히아리움. 5,000원이라 그러네요. 이런 아이. 여기는 지금 원종 방울복랑금 색깔이 이쁘게 이렇게 있네요. 원종 방울복랑금 이쁩니다. 와, 청법사금도 있고 여기에 오면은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물들어 가지고 완전 빨갛고요. 예, 부용 한번 보세요. 국민다육이 부용이 이렇게 이쁘답니다. 아유 이뻐라. 이건 8,000대 철화. 여기는 그린서프라는 아이네요. 8,000원. 좀 전에 보신 룬데리와 그린서프가 많이 닮았죠. 그린서프나 룬데리나 다 같은 그 계열에서 교배한 아이들이라 모양새가 좀 비슷한데요. 이름만 다르답니다. 로돌프, 원종자라고사. 아, 여기는 또 이름이 메아리라는 아이도 있네요. 메아리, 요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는 모노케라시스, 요런 아이.
와, 화재가 불이 났습니다. 화재 한번 보실래요? 세상에 이렇게 이쁘네요. 국민다육이 이쁘죠? 화재랍니다. 창다육이를 보여드리는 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희망하시는 거죠. 여기는 지금 이렇게 가볍게 살 수 있는 국민다육이가 많이 있어요. 웅동자 금도 있고요. 러우도 있고, 러우도도 아주 그냥 작고 애기애기하네요. 얘는 무슨 금일까요? 금은 금인데, 예, 카시오는 아닌 것 같고 이런 금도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 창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색깔이 꽤 이쁘네요. 모산이라네요. 모산. 요런 아이도 있고요. 라우치. 라우치가 값이 꽤 하는데 이 아이 가격을 6,000원이라고 적었을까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저도 라우치가 있는데 작아도 라우치 값이 좀 해요. 에들리스 30,000원. 이런 아이가 있네요. 여기 구근이 있는, 예, 뿌리가 이렇게 굵직하게 있는 이런 아이도 있고. 아우, 세상에. 꽃몽울이 앉은 거 보실래요? 선인장인데, 너무 귀엽네요. 초점이 이렇게. 예, 요런 아이 대호환. 요런 아이는 16,000원. 이렇게 국민다육이가 진열이 되어 있답니다. 오시면 여기는 국민다육이가 안쪽에 있고 입구 쪽에 창다육이가 엄청나게 있어요. 사시는데 큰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아이고 귀여워라. 우주목이죠, 그죠? 아이고 귀여워. 애기애기 합니다. 손에 요만큼 요렇게 싹, 예, 요렇게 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 이쁩니다. 수영이 너무 멋있죠? 이렇게 롱분에다가, 롱분도 그냥 롱이 아주 정말 목이 긴 롱분에다가 이렇게 수영을 멋지게 잡아서 만들어가고 계시네요. 아메치스, 네, 아메치스도 목대 한번 보실래요? 아메치스 목대가 정말, 예. 이렇게 이 다육이는 무한하게 멋을 낼 수 있는 인테리어 효과도 또 대단히 좋은, 또 우리 마음에 정서적으로 또 행복감을 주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염자죠. 칼라 염자. 저렇게 물들었고, 이 아이는 방울복랑인데요. 이 방울복랑이 세월이 가고 물을 조금 아껴서 이렇게 굳혀주면, 이 아이 지금 모습이요, 엄지 손톱 딱 손톱만 한 것 같아요. 제 손톱보다 작네요. 세상에 이렇게 이쁩니다.
정말 이 다육이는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그 행복감도 주고 또 이렇게 다양한 모양을 우리에게 선사하면서 여러 가지, 예, 진짜 그 뭐랄까요, 기쁨을 준다 그럴까요? 네. 아, 여기 꽃도 폈습니다. 라울도 이렇게 아름다운 핑크지만 요 뒤에 있는 이 꽃 한번 보실래요? 봄 소식을 여기서부터 미리 알려주는 것 같으네요. 꽃 보세요. 아유, 세상에 이쁩니다. 여기 요 아이는 수주성이라는 아이인데요. 네, 3,000원 하나 봐요. 사장님, 이게 수주성은 3,000원?
예.
이쁘네요. 얘도 꽃 피는 것 같은데, 우로.
예, 꽃 펴요. 예.
세상에. 이쁘게 생겼죠? 어쩌면 이렇게 귀엽게. 수주성이라는 아이입니다. 어우, 라울. 중간중간에 이렇게 라울이 이쁘게 있네요. 이뻐요. 정말 이뻐요. 이 아이는 뭘까요? 목대를 위로 이렇게 쫙 끌어올려서, 세상에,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너무 이쁘네요. 화병도, 네, 분인데 꽃병처럼 만들어서 저렇게 목대를 길게 해놓으니까 하나의 작품 같습니다. 이쁩니다. 자, 공간을 이렇게 그 공간의 여백을 우리 아메치스 양이 이렇게 멋있게 우아하게, 네, 메꿔주고 있습니다. 아유, 그 다음에 요즘들 그 코너나 립톱스 많이 키우는데, 아, 칼큘러스 10,000원, 콩알만 해요. 제 손톱 반만 합니다. 이런 아이들. 예, 이거 코너도 있고, 요즘들 코너들도 많이 키우시죠? 예, 보톡스민. 아, 여기 또 이 아이는 꽃도 폈습니다. 이렇게. 부르게리. 이 부르게리는 사이즈가 얼마냐에 따라서 다 가격이 다르다고 하네요. 조금 크냐 작냐에 따라서 여기 지금 부르게리 요 사이즈가 20,000원이고요. 오른쪽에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면 커지는 대로 30,000원, 40,000원, 50,000원 이렇게 따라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여기도 립톱스나 코너가 많이 있는데 뭐 네오란치, 위게리에 뭐 여기 지금 많이 또 있네요.
립토스들도 지금 보면 요게 보이는 요 모습이 지금 구엽을 지고 신엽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죠. 분재하는 거죠. 예, 요럴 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된다고 하죠. 왜냐면 구엽이 물을 먹고 힘이 있으면 신엽이 나오는데, 예, 고생을 한다 그럽니다. 빌루봉 10,000원. 빌루봉도 여기에 지금 요거는 10,000원인데 빌루봉도 가격이 비싼 거는 또 많이 비싸더라고요. 코너나 립토스는 정말 가격이. 여기는 새로 나와 있는 신품종 중에 엘사. 여긴 뭐 어메이징 그레이스. 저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조금 물을 많이 줬나 봐요. 위로 튀어 올라왔는데 이 아이들 이쁘죠? 그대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아마 신품종인가 봐요. 비치볼 8,000원. 이쁘네요. 이런 아이들. 레인드랍이요. 여기는 이렇게 묵둥이랍니다. 보시면 목대가 이게 얼굴이 작은 게 이게 애기여서가 아니라요. 오래돼가지고 굳어져서 목대 한번 보실래요? 세상에 이렇게, 예, 요렇게 돼 있답니다. 이쁘죠? 요런 아이들 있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대아농원에서 국민다육이 우선 한번 이렇게 찍어봤고요. 다음 편에선 제가 창만 또 쫙 찍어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 봐도 라울이 너무 이쁩니다. 라울 수영 한번 보세요. 이 아이 같은 경우 한번 수영 한번 보실래요? 이쁘죠? 정말 이쁩니다. 요거 아우 세상에 요 아이도 이쁘고 방울복랑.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국민다육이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제가 다음 편에서는 또 여기 대아농원의 창들 또 저희들이 매입할 수 있는 아이들 한번 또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힐링하시고요. 다육이와 함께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심어줄 수 있는 화분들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화분과 함께 다육이 심어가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